그러면 제가 한번 좀 생각한 거는 몇 개 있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요즘에 브런치에서 글을 조금씩 이제 끄적끄적 거리고 있는데 브런치가 공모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대상 받은 분들이 다시 그 글을 바탕으로 책을 내시거든요. 저도 쓰다 보니까 이전의 수상작들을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전부터 알고 있었던 책도 있고 이번에 이제 알게 된 책도 있는데 그 책들 중에서도 관심이 가는 책들이 몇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이거 아마 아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젊은 ADHD의 슬픔, 정지음 작가님 책이거든요. 이 책을 이전에도 계속 들어봤었어요. 근데 제가 표지에 좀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표지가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잘 안 들더라고요. 표지 때문에 그 책을 고르는 건 아닌데 조금 이렇게 편견이 <laughs> 생겼었어요. 근데 브런치에서 읽는데 와, 글을 너무 잘 쓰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 뭔가 쓸쓸한데 너무 씩씩한 글인 거예요, 다. 정지음 작가님한테 한창 빠져가지고 제가 유튜브도 구독을 했었거든요. <laughs> 지금도 하고 있지만 아무튼 구독을 했는데 새벽에 누워가지고 유튜브를 막 정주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보는데 말도 너무 잘하시고 되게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사랑스러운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근데 글도 너무 잘 쓰셔가지고 오늘도 이제 올라온 브런치 글을 좀 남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쭉 정주행을 하는데 진짜 이렇게만 써도 막 소원이 없겠다 싶을 정도로 잘 쓰셔가지고 이 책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은 꼭 사야겠다 하고 오늘 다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laughs> 담아볼게요. 이 책 말고도 제가 또 최근에 이제 브런치 대상을 받으신 분인데 정확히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불행이라는 키워드가 들었거든요. 이거구나. 작고 기특한 불행이라는 책이고 카피라이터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 책의 표지가 일단 <laughs> 마음에 들어요, 저는. 불행이라는 게 조금 쓸쓸하기도 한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일단 작가님의 글 중에 하나를 읽었거든요. 근데 너무 그냥 재밌는 거예요, 이 스토리 라인이. 그래서 두 번째 글 읽고 세 번째 글을 읽다 보니까 하루 만에 그 브런치에 올리신 글을 싹 다 읽어가지고 작가님의 더 많은 얘기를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구매를 해야겠다 싶었거든요. 일단 잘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똑같은 장면을 봐도 저렇게는 표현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깔나게 쓰시는 작가님들은 그 문장들이 엄청 탐이 나요. 그래서 이 책도 한번 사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담아볼 거고요. 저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네요. 과하지 않은, 그렇지만 마냥 가볍지만은 않은 그런 산문집을 찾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한 번 더 이제 전책을 읽어보면은 더 마음에 들 것 같기도 하고, 많이 궁금해지는 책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담아보고요. 좀 더 구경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소설책은 거의 안 담은 것 같아서 일단 소설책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잠시만요. 뭐지? 외국 도서라 들어갔네요, 제가. 국내 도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떤 걸 담으면 좋을까요? 이게 한 번에 보기가 조금 불편한 면이 있는데, 편집자 추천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모르는 책들이 조금 많네요. 다락방에 미친 여자는 꼭 읽어봐야겠습니다. 계속 올라와 있네요.
작별 인사도 올라와 있고 트로피컬 나이트도 계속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이것도 한번 담아볼게요.
노랜드도 제가 좋다는 얘기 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 천선란 작가님 그 천개의 파랑 엄청 재밌게 읽었거든요. SF고 뭔가 로봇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편견을 <laughs> 엄청 가지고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내가 좋아하는 장르는 아니구나, 내가 맞진 않는구나 하면서 일단 읽기 시작했는데 속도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느 시점을 딱 넘어가니까 그게 로봇만 나왔을 뿐이지 사실 다른 소설가는 다를 바 없는 그냥 인간에 대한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 문장들도 맛깔나고. 그래서 그 천개의 파랑은 제가 북클럽 가입하면서 소장은 안 하고 이북으로 읽었는데 이제 소장을 한번 해볼까 하는 책이거든요. 종이책으로 읽으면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천개의 파랑을 이제 구입을 해볼 예정이고 노랜드라는 책도 한번 읽어볼까 싶기도 하네요. 소개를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이야기에 대한 믿음을 두 손에 꼭 쥔 채 노랜드를 읽어나갈 때 소설 바깥에서 불어온 시원하고 파리한 바람은 우리의 눈을 멀게 했던 까맣고 역한 불행을 저만치 치워버릴 수 있다. 오호. 천선란 작가님을 믿고 한번 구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담아두겠습니다. 구경은 이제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사실 좀 독서를 편식하는 편이긴 해요. 국내 작가님 책을 많이 읽는 편이고 거기에서도 에세이나 소설을 읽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그 두 개에 맞춰서 글을 읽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편식을 하는데 책을 추천하거나 그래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음식도 편식을 많이 안 하는데 책이라도 편식하면 어떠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그냥 책이라도 편식해보자. 그냥 내가 읽고 싶은 거 읽고 나중에 마음이 안 들면은, 아니면 마음이 이제 넓어지면 다른 책도 마음이 가겠지라는 책 생각으로 계속 좋아하는 것들만 이제 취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마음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사실 좋아하는 것들만 그냥 열심히 읽고 싶고, 좋아하는 분야에서도 사실 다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거기에서만이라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읽는 게 지금의 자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읽을 예정입니다. 좋은 이제 비문학이나 뭔가 철학책이나 다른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 간간히 소개를 해드리긴 하겠지만, 제가 추천해드릴 책들은 대부분 국내 작가님의 에세이나 소설집일 거다라는 거를 염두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장바구니에 8개 담았거든요. 이렇게 퇴근길의 마음, 문장과 순간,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작별의 인사, 젊은 ADHD의 슬픔, 작고 기특한 불행, 트로피컬 나이트, 노랜드라는 책을 이제 쭉쭉 담았거든요. 제가 말했던 <laughs> 거에 벗어나는 거는 사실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밖에 없거든요. 이제 국내 작가님 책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책을 제가 구매하고 읽을지는 나중에 이제 추천하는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쇼핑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저는 이제 구매를 하고 열심히 다음 주도 열심히 읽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읽는 삶 사세요. 안녕.